입시도 취업할 때도 부업으로 삼만 원으로 시작해서 연매출 사십억 회사가 되기까지도 사실 제가 목표를 이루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제 얘기 딱 십 분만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얻기까지 십 년은 줄어들 거라고 확신하거든요. 이제 또 새해가 오니까 평생 기억하셔야 될 목표 달성 핵심이랑 제가 에이아이가 연동되는 노트앱 Craft를 이용해서 이 모든 것에 부스터를 단 방법까지 알려드려 볼게요. 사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삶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완성돼요. 바로 방향, 한 걸음, 기록이에요. 방향을 모르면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는 건 다들 아실 텐데 여기서 많이들 실수하는 게 한 번 방향을 정해놓고서 끝내는 거거든요. 이러면 두 가지를 놓치게 되는데 뒤에서 제가 방향을 관리하는 방법이랑 함께 설명드릴게요. 방향을 정했으면 이제 그쪽으로 나아가야 되죠. 일 미터를 가든 일 킬로미터를 가든 딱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는 거는 똑같잖아요. 이 한 걸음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이 한 걸음의 폭을 최대한 넓혀서 빨리빨리 가게 하는 스킬이 있는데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모든 건 기록으로부터 시작하거든요. 우리 어제 저녁에 뭐 먹었는지도 까먹는데 방향성이 됐던 내가 시도하는 그 한 걸음이 됐던 이 모든 게 기록되지 않으면 그냥 없는 일이나 마찬가지가 돼버리잖아요. 이제 실제로 제가 이 세 가지를 Craft에서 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 Craft는 제가 개인적인 모든 것들을 보관하고 있는 굉장히 예쁘고 사적인 공간이거든요. 부끄럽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제가 만들어 쓰고 있는 템플릿이랑 잘 쓰고 있는 AI 기능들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시청자 전용으로 Craft에서 제공해주신 평생 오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꼭 사용하셔서 목표를 이루는 이천이십육 년이 되기를 바랄게요. 제 Craft 홈화면인데 저는 주로 일기를 쓰면서 할 일을 메모한다든지 아이디어를 쓴다든지 정보를 스크랩해놓거나 아이디어와 정보들을 정리하고 확장시키는 데 Craft의 도움을 받거든요. 일단 이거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새 문서를 만들려고 하면 그냥 시작할 수도 있고 아니면 템플릿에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이런 양식들이 이미 주어져 있어서 제안서 쓸 때에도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나중에 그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도 유튜브 컨텐츠 기획할 때 Craft에서 하고 있는데 저는 매일 아침이랑 저녁에 일기 쓸 때나 to-do list를 만들 때, 그리고 앱으로 생각나는 아이디어를 후다닥 쓰기도 하고 웹 클리퍼로 정보를 스크랩 해오기도 하고 또 이것들을 다 모아서 아이디어를 발산시키거나 아니면 외부에 기획안을 보낼 때에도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저희 회사에서 노션도 사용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업무를 할 때에는 기능적으로 화려한 것보다는 예쁘고 편하고 이런 게 손이 더 잘 가잖아요. 그래서 잘 쓰게 되더라고요. 플러스 눌러서 새 문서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저는 템플릿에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일기라는 템플릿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거 외에도 여기 밑에 보시면 다양한 템플릿들이 있어가지고 기획안이나 뭐 제안서 같은 거 쓸 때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제 일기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리마인드랑 마인드셋 리딩, 우선순위 요거는 방향성을 정하는 것들이거든요. 이렇게 연초에 한번 방향성을 정해놓고 또는 몇 년에 한 번씩 방향성을 정해놓고 이걸 점검하거나 다시 리마인드를 시키지 않으면 잊어버려서 그 방향으로 못 가거나 방향이 바뀌었을 때에도 인지 부조화가 발생해서 이렇게 갈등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다. 이 두 가지가 우리가 보통 목표를 이렇게 딱 써놓고 끝내는 그런 것들의 문제라서 매일매일 이렇게 방향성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진짜 내가 가려고 하는 그 길이 맞나 생각하고 갭이 있다면 그걸 인지하고 또 방향성을 바꿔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리마인드라고 돼 있는 거는 저는 아예 상단 북마크 바에다가 이 템플릿으로 바로 가기 하는 링크를 걸어놔서 이렇게 일기 템플릿이 뜹니다. 그러면 요거를 클릭을 해서 이 템플릿을 새 문서로 해서 일기 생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Craft가 정말 좋은 게 디자인이 너무 예쁘거든요. 저는 예쁜 거 이런 거 사실 크게 신경 안 쓰는데도 이게 일기 쓸 때만큼은 뭔가 이렇게 내 마음을 반영하고 내 마음을 한번 생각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좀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또는 아, 오늘 좀 기분이 안 좋다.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배경화면 같은 것들을 다양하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뭐 봄이다, 약간 좀 몽글몽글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은 이런 거 선택해가지고 내용은 그대로인데 이렇게 배경만 엄청 예쁘게 바뀌죠. 그리고 와시 테이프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찍으면 우리 다꾸하는 것처럼 예쁘게 테이프가 붙거든요. 저의 방향성 점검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저는 매일 이렇게 해시태그에서 오늘 날짜 하고서 요일 이렇게 해시태그에서 제목을 만들어요. Craft 해시태그 기능이 좋은데 제가 이 날짜에 다른 액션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날짜 것들만 좀 모아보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시태그 해가지고 검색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저는 쓰고 있고요. 매일매일 이렇게 마인드셋 리딩이라고 해가지고 아침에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게 해주는 그런 방향성을 주는 책을 읽고 블록칸을 미리 만들어가지고 어떤 책에 몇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있다 이런 거를 발췌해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들 중에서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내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 아침마다 한 번씩 구호처럼 하고 지나가자, 뭐 이런 것들을 리마인드에다가 써놓고 있습니다. 부끄러우니까 후다닥 지나갈게요. 그다음에 오늘의 마인드셋 리딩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삼십 분이라도 책 읽으면서 이 방향으로 살고 싶은 내용을 작성을 해놓고 제 생각을 좀 밑에다가 덧붙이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라는 유시아님의 책을 읽고 나서는 삶의 아름다움에 애정을 가질 여유가 없다 이렇게 써져 있는데 삶의 아름다움에 애정을 가진다는 게 뭔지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AI 활용하는 독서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그런 문장이구나 하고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러면 나는 어떻게 또 행동으로 이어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랑 물어봐가면서 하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쭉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어시스턴트를 눌러서 그러면 요 제가 선택한 블록을 얘가 인지를 해서 그 블록에 대해서 에이아이한테 뭔가를 물어보거나 뭔가를 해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엄청 속도 빠르죠. 일상의 작은 것들에 주목해라, 그리고 현재에 집중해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해주네요. 그러고 나서는 요거를 그냥 복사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 문서 버튼을 눌러가지고 기존에 있던 내용을 변경을 해주거나 아니면 제 원래 커서가 있었던데 바로 아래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건 좀 기니까 저는 toggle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저는 이런 거 있으면 by AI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이거는 에이아이의 생각이다 이러면서 출처들을 붙여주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아 이게 내가 생각나서 쓴 건지 아니면 책에서 발췌된 건지 에이아이가 얘기한 건지 이런 걸 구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거에 대한 제 생각도 좀 메모를 해놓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약간 에세이 같은 느낌으로 계속 계속 메모를 해놓으면 이게 나중에 나의 역사가 되는 거잖아요. 안중근 의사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하루라도 독서를 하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 제가 그 구절을 어디다 써놨는데 잘 기억이 안 나니까 이렇게 어시스턴트 이용해서 한번 검색해볼게요. 제가 십일월 이십삼일에 이렇게 일일 부독서 구중생경극이라고 메모를 해놨었고 거기다가 이런 메모를 써놨다는 거를 이렇게 찾아주네요. 저는 처음에 이 내용이 단순히 책을 읽어라 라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그걸 넘어서 매일 마음을 갈고 닦지 않으면 말이 거칠어지고 남에게 상처를 준다. 일일 독서를 하면서 이 독서 노트를 맨날 크래프트에다 써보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예전에는 하루를 딱 시작하면 내 멋대로 막 사라지고 관성대로 사라지고 이렇게 되는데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 그 방향으로 짧게라도 책을 읽고 그거에 대해서 메모라도 하고 이렇게 하면 말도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제 생각도 조금 더 정제된 그런 생각들이 나오고 이거는 꼭 습관으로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그냥 냅다 방향성을 하는 게 아니라 내 방향성과 맞는 독서를 하고 내용을 한번 리마인드를 쫙 하고 나야 그 다음에 방향성을 세우는 게 의미가 있어지거든요. 인풋이 없는데 나 이런 방향으로 가야지 이렇게 하기는 잘못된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인드셋 리딩을 하고 나서 독서노트를 잠깐 쓰고 나서 내 인생의 우선순위는 뭐냐, 그리고 그거에 따른 액션 플랜은 뭐냐, 내가 해야 될 이제 to-do list들이 나오는 거죠. 나는 무엇을 원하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거지? 이 짧은 인생을 어떻게 살다 가고 싶은 거야? 라고 저는 제 스스로한테 이렇게 템플릿을 만들어놔서 물어봅니다. 우리는 타인의 얘기에 의해서 살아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사실 제가 좋은 스펙들을 가졌다고 하지만 그거는 다 타인들에 의해서 주입된 그런 욕망이잖아요. 좋은 학교를 가야 돼, 좋은 회사를 가야 돼, 뭐 이런 거 말이에요. 나는 진짜 뭘 원하지? 이런 거를 생각해볼 기회들은 이때까지 진짜 손안에 꼽을 거예요. 그런데 아예 이렇게 템플릿을 만들어 놓고 질문을 써놓고서 매일매일 이렇게 작성을 해보면 남의 생각을 몰아내고 비로소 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인생이 짧으니까 이걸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지? 라고 다시 물어보고 우선순위를 세웁니다. 여기는 업무적인 것도 있겠지만 나의 개인적인 목표 같은 것들, 사람들과의 관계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것 같고요. 크래프트에는 to do 기능이 있어요. 이게 바로 한 걸음이거든요. 이 체크박스 버튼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to do를 제가 직접 써도 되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일정 날짜도 설정할 수 있고요. 마감일도 설정할 수 있어요. 화살표 누르면 그 안에 어떤 걸 내가 세부적으로 해야 되는지도 메모를 해놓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고 지금은 약간 러프하게 쓰긴 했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쓴 다음에 블럭을 잡은 다음에 어, 내가 할 일을 to do로 정리해줘 라고 어시스턴트에 물어봐도 이렇게 to-do list로 쭈루룩 정리를 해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요런 요런 걸 해야지라는 to-do list를 만들 때에도 어시스턴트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어시스턴트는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거랑 똑같아가지고 따로 막 제미나이 왔다가 Craft 갔다가 막 이럴 필요 없이 이 자리에서 바로바로 물어보고 답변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 내가 특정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엠씨피 연결 기능도 제공한다고 하거든요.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다음에 한번 활용법 알려드려 볼게요. 그러고 이제 저녁이 되면 오늘 하루를 내가 뭘 잘했는지, 또 보완해야 될 건 뭔지, 그리고 우리는 항상 감사함을 좀 잊고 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감사한 점을 이렇게 리마인드 할 수 있도록 한 자리씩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한 걸음 나아가기는 내가 막연하게 목표로 생각했던 것들을 to-do로 쪼갬으로써 to-do 한 줄 한 줄이 한 걸음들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때 이 한 걸음의 보폭을 넓히는 방법, 제가 아까 알려드린다 그랬죠. 그거는 바로 유효타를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삽질인 경우도 있고 금맥을 찾는 일인 경우도 있잖아요. 금맥을 찾으려고 하면 계속 비유효타인 삽질을 계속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딱 바로 찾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비유효타인 삽질을 계속 계속 해줘야 넓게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서 금맥에 가까워지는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근데 이 삽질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거는 벤치마킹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뉴스레터 같은 것들이나 article 같은 거 많이 보고 많이 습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런 좋은 글을 발견했다 하면은 여기 상단에 웹 클리퍼 사용해가지고 바로 스크랩을 해놓거든요. 이런 식으로 링크랑 같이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모아놓은 정보들은 backlink 기능으로 다 한 곳에다가 모아가지고 아이디어를 발산하거나 이걸 기획안으로 바꿀 때 화이트보드 같은 Craft 기능들 이용해가지고 엄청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거 작심 삼 일 해도 괜찮거든요. 맨날 맨날 하기 어려우면 듬성듬성 해도 되고, 어떤 습관 하나가 제 삶으로 들어오기까지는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까지도 걸리더라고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방향성, 한 걸음, 기록 요 세 가지 습관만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Craft의 도움을 받아서 원하는 거 모두 이루는 이천이십육 년 되시길 바랄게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Craft 사용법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목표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